구피 어항입니다. 구피는 원래 몸속에 알을 품고 있다가 새끼로 안에서 부화시켜서 새끼로 나는 그런 어류인데요. 처음 서너 쌍 정도 샀었는데, 사서 키웠는데, 예, 지금 이게 한 4, 5년 지금 된 것 같은데 엄청나게 많이 이렇게 자기들 스스로가 이렇게 번식을 많이 한 상태입니다. 지금도 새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뭐 때로는 어미가 돼서 죽기도 하는 것도 같은데, 그 안에서 하여간 그 물갈이도 자주 하는 편은 아니고요. 약 처음에는 한 달에 한 번씩도 했었는데 지금은 두 달에 한 번, 아니면 물이 부족하면 보충해 주는 정도로 하고 있습니다. 주변에 있는 것은 지금 식물은 그 나나하고 미크로소룸, 또 모스를 같이 해봤는데, 예, 모스는 주변을 상당히 좀 오염시키는 요인이 됐습니다. 죽으면서 그냥 오히려 나나 잎에 그 곰팡이처럼 물질기를 끼게 만들기도 하고, 미크로소룸도 그렇고. 그래서 올해 모스들을 전부 제거를 했는데도, 그래서 지금 현재 나나 잎이 좀 많이 깨끗한데, 예, 그 모스가 같이 있을 때는 제가 기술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지만은 상당히 그 이끼가 많이 끼어서 안 좋았습니다. 미크로소룸도 사실은 처음에는 상당히 번식을 많이 하고 잘 살았었는데 지금 세력이 좀 약화된 상태고요. 미크로소룸 같은 경우는 잎을 한 잎 따서 바늘로 구멍을 뚫어서 그 돌에다 붙여 놓으면은 그 구멍을 뚫은 데에서 또 이렇게 발화가 돼 가지고 싹이 올라오기도 하는 종류입니다. 나나도 그 음성, 미크로소룸이나 나나가 다 음성수초이기 때문에 조명이 그렇게 세지 않아도 좋습니다. 그 히터가 있고요. 열대 어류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약 24도 정도 세팅해 놓으면은 1년 내에 이제 잘 크고, 그렇습니다. 제 경험으로는 어쨌든 그 이끼류, 모스나 이런 종류는 상당한 기술이 좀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. 안 그러면은 오히려 어항의 환경을 상당히 오염시키는 요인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. 저희도 조명이 그렇게 밝지 않기 때문에 음성수초를 쓰고 또 이 이산화탄소 같은 것을 사용을 않는 그런 시스템이다 보니까 거기에 적합한 미크로소름하고 나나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별도로 그 공기를 불어넣는 그런 장치는 없고요. 그 수중 펌프를 이용해서 그 물을 순환시키면서 거기에서 자연적으로 이렇게 공기도 흡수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시스템으로 지금 최소의 비용으로 지금 운영하려고 그 운영비가 들지 않는 구조로 해서 하고 있고, 구피는 상당히 그 적응력이 좋고 또 잘 크는 또 번식을 잘하는 그 어류다 보니까 키우기는 아주 쉬운 것 같습니다. 지금 몇 년간에 걸쳐서 정말 왕성하게 지금 번식을 해 있는 상태고요. 수초도 미크로소름이나 나나 정도, 아누비아스 나나 정도가 가장 키우기 좋고 또 번식력도 상당히 강합니다. 너무 번식을 해서 나중에는 잘라내야 될 정도로 미크로소름 같은 경우 지금 현재는 좀 적은 것 같습니다. 밑에다가 이렇게 지금 다시 번식을 시키려고 해놨는데 왕성하게 번식을 잘합니다. 감사합니다.